오늘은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너음 목도리를 떠보겠습니다. 처음에 시작하실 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실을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. 가마코로 해서 네 코 만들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코 만들어 주시고 메라스뜨기로 겉뜨기 한 줄, 안뜨기 한 줄로 반복해서 뜨겠습니다. 다 뜨셨으면 바늘을 돌려 이번에는 안뜨기로 떠주세요. 또 바늘을 돌려 겉뜨기 한 줄, 안뜨기 한 줄로 반복해서 떠주는데요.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뜨신 다음에, 음, 거기에 넣는 부분을 설명해 드릴게요. 십이 센티미터 뜨겠습니다. 십이 센티미터 다 뜨셨으면요, 첫 코만 세 단을 떠주세요. 한 단, 바늘 바꿔서 두 단, 다시 바늘 바꿔서 세 단. 세 단을 떴으면은 안전핀으로 걸어 놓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코, 세 번째 코는 아까 잘라놓은 실로 뜨겠습니다. 한 단, 이때 실이 좀 안 빠지게 여유있게 잘라놓는 게 좋겠네요. 두 단, 세 단. 세 단을 떴으면은 안전핀에 꽂았던 첫 코랑 같이 또 꽂아주세요. 네 번째 코도 아까 잘라놓은 실을 끼워서 네 코를, 세 코를, 아니, 세 단을 떠주겠습니다. 이렇게 다 세 단씩 떠주었으면요, 이 바늘에 한꺼번에 다 연결해 주세요. 뒤에 실이 풀리지 않게 좀 잡아주시고요. 여기서부터 다시 처음에 이렇게 뜨셨던 메리야스뜨기로 다시 계속 뜨시면 되는데요. 한 줄 정도 떠주시고 뒤로 돌려서 여기 끈을 좀 묶어주세요. 나중에 빠지지 않게 두 번씩 묶어주시고, 실 정리는 다 뜨고 마지막에 하면 되니까 중간에 빠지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세요.
겉뜨기 했으니까 이번에는 안뜨기 차례죠. 이렇게 해서 총 팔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계속 떠보겠습니다. 이제 팔십 센티미터 다 떴고요. 마무리 코막음을 해주겠습니다. 하나 떠주시고, 첫 번째 코로 코를 두 번째 코를 덮어주세요. 마지막 코도 덮어주시고요. 바늘을 살짝 길게 빼서 이제 실 정리만 하면 다 끝나는데요. 메라스뜨기로 해서 이렇게 가장자리가 이렇게 안으로 둘둘둘 말리잖아요. 이 실들을 이렇게 손으로 해서 다 빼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고요. 여기 아까 넣는 부분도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다 빼주세요. 실을 이렇게 숨겨주니까 좀 깔끔하죠?
이제 좀 완성이 됐네요.